에어 볼이죠. 자, 한 번에 패스 나고 찰스 로드 골밑 한 사람 제치고 덩크. 자, 박성훈 선수가 투입됐고 로우 패스 로드 덩크 찰스 로드.
스틸에 스틸.
네, 삼 대 천천히 해야죠.
삼 대 일 상황. 김혜민아 빼줬고
덩크 마무리.
안쪽 다가왔습니다. 띄워놓고 짧게 줍니다. 로드 two-hand. 조성민 pick and roll 로드 one hand.
아, 지금은 하청단 선수 스크린 걸어주죠. 자, alley-oop 덩크 찰스 로드.
성공률이 대단합니다. 다섯 개 던져서 세 개 성공.
자, 남은 shot clock 칠 초. 공 이어받는 로드. 자, 골밑 돌파. 덩크! 그 송영진이 공을 가로챕니다. 빠른 속공 연결. 로드에게 로드가 또다시 오른손 덩크.
자,
오늘 자, 왼쪽 진영 빙글 돌면서 로드에게 연결. 로드가
바운드 패스. 수비 두 명 몰렸습니다. 골밑 이어주가 덩크. 이상일 골밑 두 점 실패입니다. 다시 리바운드 로드 덩크.
자, 임재현 선수가 바로 들어오죠.
더블팀 인사이드 찰스 로드. 자, 지금은 절대 스텝이네요. 자, 어렵게 가로채기 찰스 로드 덩크.
아쉬웠던 부분은 팔 점 차로 걸릴 수 있는 찬스도 못 벌렸거든요.
덩크. Shot clock 칠 초 바운스 패스. 자, 뚫렸죠 로드. 이번엔 집어넣었습니다. 덩크샷. 오른쪽 양우석 파고들면서 양우석 놓쳐줘. 살짝 넘겨줘. 덩크. 를 다시 끌고 나오죠. 자, alley-oop 덩크.
그다음에 베이스라인 돌파, 골밑 리버스 동작 내준 볼, 골밑 더블 클러치.
찰스 로드. 찰스 로드의 덩크슛. 신장차가 있죠. 자, 본인이 두 점을 올려놓으면서 맞게 카운트까지 성공시킵니다. 자, 리바운드 윤여권. 자, 찰스 로드 alley-oop.
동부가 볼 뺐다. 자, 동백 속공 존스 벤슨의 슛 block shot.
그렇죠.
자, 찰스 로드.
자, 앞에 패스요.
자, 길게. 자, 잘 도, 로드 two-hand 덩크.
케이티 우측 조성민 빼주고요. 찰스 덩크.
더블 수비를 하는데 이제 높이에서 많이 딸리게 되면 뭐 어쩔 수 없이 득점을 주는데.
덩크 주는데요.
네, 예. 그렇지만
바운드 패스 찰스 로드 덩크. 펌프 그리고 블락슛 찰스 로드 끝까지 합니다. 로드의 덩크. 바운드 패스. 자, 이 대 플레이 로드 슬램 덩크. 찰스 로드 앞에는 로드 벤슨, 찰스 로드 reverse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송영진 오픈 찬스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로드 덩크 찰스 로드.
자, 다시 김도수가 나온 상태인데요. 자, 레이업 아, 블락. 자, 뒤쪽 블락 덩크.
한 박자 쉬고 안 들어가요.
아.
김도수가 스크린을 받았습니다. 안쪽 좁은 공간 빼주고 로드 two hand 삼 초 조성민이 스크린 받아서 석점 들어가자. 덩크.
인사이드 클락 골밑 블락슛 찰스 로드.
정수영이 보면 강조하니까 곧바로 또 경기력이 올라오네요.
네.
Two hand 덩크.
조성민 계속 움직입니다. 안쪽 좋은 패스 찰스 로드.
그렇습니다.
계속 공이 외곽에서 돌았고요. Alley-oop 덩크 찰스 로드.
Shot clock 사 초 시간 거의 흘러갑니다. 윌리엄스 블락슛 찰스 로드.
박상호 로드 함누리 방향 바꿨습니다. 골밑 이현호 블락 로드.
터비 가로챕니다. 조동현 띄워주고 로드 alley-oop. 남은 시간 육 점 구 초.
인사이드 돌파 블락슛 로드. 대단하네요 찰스 로드. 자, 반대편 이승준 블락슛. 자, 로드 대단하네요.
이승준도 자, 페인트 안쪽에서 가로채는 조성민입니다. 앞쪽으로 바운스 패스. 다시 뒤쪽 two hand 덩크.
자, 바스켓 카운트예요.
김도수 뒤쪽으로 표영일. 자, 빠르게 뛰어줍니다. Alley-oop 덩크. 찰스 로드.
지금은
내주고 말았어요.
김태술 화이트 인사이드 찰스 로드.
아, 쳤어요. 아, 블락샷. 네, 골이 쳤어요.
자, 골밑 바운스 패스 one hand 찰스 로드.
네. 올려주고 alley-oop 덩크. 멋진 거 나옵니다.
현재까지 십 득점, 이승준 선수가 팔 득점 Two hand 덩크 찰스 로드.
아, 네.
칠 초 shot clock 쫓깁니다. 조성민 로드 던집니다. 로드의 석점. 찰스 로드.
좀 너무 들어갔어요. 이번엔 반대쪽 뜁니다. 표명일 뒤로 아, 로드가 확실히 집어넣었습니다.
쪽으로 났잖아요.
네.
밑에 김영환 돌아가서 로드 더블 클러치 성공합니다.
그렇죠. 빠른 템포로 가져가야 돼요.
자, 주희정의 바운스 패스. 김민수 골밑 block shot 찰스 로드.
그렇죠. 아,
문태종 그대로 석점 들어가질 않습니다.
아,
허버트 인사이드 block shot 찰스 로드.
네, 로드 선수 공격할 겁니다.
예, 오 초, 사 초, 로드
네, 그렇죠. 그렇죠.
문태종 밀고 들어갑니다. Block shot 찰스 로드 강력한 block shot입니다.
빠르게 뛰었는데 턴오버 연결되고 말았습니다. 사 대 이 상황. 박상호 짧게 주고 로드 one hand.
로드가 지금도 밖에 나와서 자, 이번에 돌파를 선택합니다. 덩크!
삼 초 박상호의 석점 빗나가고 티비 성공!
이 쿼터 남은 시간은 이십여 초. 인사이드 two hand 찰스 로드입니다. 공격권 케이티입니다. 찰스 로드 인사이드 two hand 덩크.
반대편 받고요. 반대로 돌아가는 표명일.
으로 막 걸렸습니다. 박찬희, 자 로드 있는데요. 블락!
이런 파워에서는 찰스로드가 훨씬 위라고 볼 수 있죠.
골밑에서 로드의 block shot.
리바운드는 유병훈 선수가 따냈습니다. 빠른 연결, 제퍼슨 돌아서자마자 블락이 막혔어요.
로드와 주고받습니다. 스크린 받고 박성진이 안쪽으로 볼 투입.
로드의 two-hand 덩크. 이민재 블락에 막힙니다.
박구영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아.
찰스
정현삼이 오른쪽 주고 박성진 바운스 패스 로드 two-hand 덩크입니다.
박성진 흘려주고 로드.
방법이에요.
지금은 박지현의 석점포가 들어갔다 나왔고요. 골 밑으로 찰스 로드 득점 인정 반칙.
박성진 다시 점프슛, 이번에 걸립니다. 하지만 어허!
동료 선수 확인했습니다. 박성진에게 바운드 패스 two-hand 놓친 공을 연결돼서 block shot 로드.
자, 그리고 차바위가 로드 쪽으로 one-hand 덩크 찰스 로드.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득점이 연결 안 되면 아, 김 빠지는 거예요.
그럼요.
좋습니다. 빠져나온 전자랜드 삼 대 일 상황. 찰스 로드 two-hand 덩크.
짧았고요. 공격 리바운드 로드. 골밑 block shot 다시 잡았습니다. 로드. 골밑 덩크.
정병국이 던지는데요.
로드의 follow 덩크.
신장을 이용할까요? 민성주.
선수는 너무 급했어요.
파틀로 벗겨냅니다. 가볍게 block shot 찰스.
그러니까 이제 이 대 이의 궁합을 어떻게 맞춰가냐 하는 거죠.
높게 alley-oop 성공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십사 득점째 기록하고 있는 김지후고요. 케이티 빠르게 들어옵니다.
로드가 우겨 넣습니다.
성공합니다. 자, 오른쪽에 띄워주는 로드 one-hand 덩크 못하는 케이지씨 바로 앞쪽으로 쭉 밀어줍니다. 오영준 뛰어들어가는 로드에게 로드의 덩크.
아, 네.
스크린 받고 띄워줍니다. 골밑 alley-oop 덩크입니다. 김지후 빠져나왔어요. 왼손 어, 블럭이 막혔어요.
대단하네요 정말.
예.
네.
타일러 윌커슨 다가오면서 step back 블럭이 막힙니다.
케이티 역전 찬스. 앞쪽으로 조성민 내려줬고요. 로드 투 덩크.
연결해줬고 아, 공을 무난하게 처리. 케이티 달립니다. 조성민 옆으로 넘겨줬고요. 찰스 로드 덩크. 있는데요. 자, 밖으로 나와줬고 찰스 로드 이번에 two-hand 덩크. 찰스 로드 시도.
리오 라이온스 두 명의 선수 찰스 로드.
그 역할이 안 된다는 거죠.
김경현 찰스 로드. 찰스 로드가
마리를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어, 지난 드래프트 때 로드 선수 이시준이 달립니다. 찰스 로드, 찰스 로드 트리플 더블입니다. 찰스 로드.
지난번 대결에서 신명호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는데요. 찰스 로드 one hand 덩크. 박경상 이재도를 수비합니다. 안쪽에 로드!
로드가 잡아냅니다. 다시 로드 밀고 가보는데요. 골 밑에서 two-hand 덩크 찰스 로드.
로드 라이온스 라이온스 슛 블락. 오, 로드. 자, 공격 사이 부산 케이티 찰스 로드의 one hand 덩크.
이 쿼터 첫 번째 득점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띄워서 보냈고요. 로드 잡았습니다. 잡아놓고 백핸드 덩크샷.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공을 안 가진 선수들이 좀 빨리 뛰어줘야 되겠죠.
자, 강병현 스텝 밟고 짧은 패스 찰스 로드.
상대는데요. 로드 막아줬고요. 이 대일 플레이 찰스 로드.
반대편 코너로 강병현 쏘지 않고 베이스라인 돌파합니다. 짧은 패스 찰스 로드. 석점 들어가지 않았어요. 롱 리바운드 이정현 선수가 따냈습니다. 속공 찬스 우측에 찰스 로드 골밑 득점 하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찰스 로드 슈트.
아, 이제는 불러야 되겠네요.
자, 로드 덩크.
네, 옆 지금 완
에스케이가 반격에 나섭니다. 스펜서가 김민수에게 들어오는 선수를 맞습니다. Block shot 얻지 못합니다.
아, 저런 부분이 지금 많이 지쳐있다라는 얘긴데요.
Alley-oop 덩크!
길었습니다. 찰스 로드 잡아냅니다. 라틀리프 외곽에서의 수비.
시간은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석점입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왼쪽에는 다시 뒤쪽 따라붙고 찰스 로드에게 one hand 덩크입니다.
아, 잘 빠졌네요.
다시 정병국. 정병국 띄우고 쳐냅니다. 찰스 로드.
흘러나온 볼 박찬희가 잡아서 빠르게 공격하는데요. 오세근, 로드, one hand 덩크! 빨리 공격할 필요가 전혀 없잖아요. 케이지씨는. 로드, one hand 덩크!
오.
빠르게 달립니다. 이동엽, 라틀리프 뛰고 있고요. 이동엽이 더블 클러치 블록! 찰스 로드! 선수 공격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김민수 왼손 블록! 찰스 로드!
아, 로드 선수.
좌중간에서 찰스 로드 강병현 받으러 나옵니다만 로드가 돌파에 들어갑니다. In your face.
로드 잡았습니다. 앞에 강병현 있고요. 강병현 로드 뛰어잡고
강력한 신인왕 후보로서 거론이 되고 있는 정성우 선수였습니다.
아, 좋아요.
강이죠. 슛모션 이후에 다가갑니다. 골밑으로 내줬고 two-hand 덩크 찰스 로드.
저런 건 말이죠. 박찬희 선수가 라틀리프 선수.
앞에 찰스 로드입니다. 와이드 돌파. 찰스 로드의 block shot. 이 초 남아있는 shot clock. 조금 길었고요. 정성우 따냈습니다. 자, 찰스 로드에게 찾아온
따내고 있는 케이지씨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이정현 넘겨줬습니다. 이정현입니다.
자, 두 명 사이 찰스 로드에게 막혔습니다. 아, 조금 힘들었던 아.
에미 아이솔레이션 아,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올 때 찰스 로드 alley-oop 덩크.
주역광.
전태풍 그리고 정면에서 찰스 로드 급하게
석점 버저비터 찰스 로드. 이현민 빠르게 달려나옵니다. 넘겨줍니다. 그리고 찰스 로드 one hand 덩크.